네, 먼저 기자님들에게 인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의 김남주입니다. 사 년 만에 BAD로 돌아왔는데요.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에이핑크가 아닌 솔로 김남주, BAD 이후에 정말 오랜만이잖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어, 무척이나 좀 떨리고 부담감도 있는데요. 어, 오늘 따뜻한 시선으로 제발 바라봐 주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근황을 먼저 전해주실까요?
아, 지금 아무래도 사 년 만에 솔로로 컴백하는 거기도 하고, 사실 BAD 컴백했을 때는 아무래도 좀 코로나 시기이기도 했어서 한 번도 기자분들 앞에서 무대를 해본 적도 없고 팬분들 앞에서 공연을 해본 적이 없어서 오늘 거의 진짜 신인 김남주로 데뷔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열심히 이제 BAD 앨범 준비했고 이제부터 열심히 좀 신인의 마음으로 활동해볼 예정입니다.
오. 아, 근황은 또 열심히 우리 BAD 준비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니 근데 딱 나오시자마자 비주얼이 정말 많이 달라지셨어요. 에이핑크 남주 맞아? 김남주 맞아? 할 정도로 파격적인 변신을 해주셨는데요. 우리 멤버분들의 반응은 어떠셨나요?
사실 제가 파격적인 변신을 하면서도 멤버분들 걱정을 좀 했어요. 멤버들이 보면 너무 놀라지 않을까, 너무 당황하지 않을까, 팀에 혹시 뭔가 너무나도 과감한 변신 때문에 팀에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멤버들이 더 과감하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또 리더님께서, 리더 박초롱님께서도 그렇게 해주셨고, 또 다들 멋있다고 하나같이 치인다 뭐 이런 식으로 좀 <laughs> 하나하나 피드백을 다 해줬거든요.
어. 어.
뭐 티저, 뮤비 다. 그래서 너무 같이 활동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지금 옆에 있는 것처럼 피드백을 마구마구 해줬다.
네. 네.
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기자님들이 또 포토타임을 바로 할 예정인데요. 이런 점을 중점적으로 사진을 찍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면이죠?
어, 아무래도 좀 과감한 변신에 있어서 의상 스타일도 한몫하기 때문에요. 전체적으로 좀 전신 <laughs> 비주얼이 음, 변신에 있어서 좀 중점적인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의상만 봤을 때는 어, 정말 걸 크러쉬 넘치고 파격적인 변신인데요. 한번 이 점을 중점적으로 네, 우리 기자님들 포토타임 가질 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바로 지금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는 저한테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우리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BAD의 포인트 안무 있다면 포인트 동작 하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입니다. 네, 계속해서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또 다른 포인트 동작 있을까요? 네, 두 번째 동작. 오, 하트. 어, 하트가 깨졌어요. 네, 남주 하트라고 하는데요. 네, 이 동작이 깨지는 동작입니다. 우리 사랑둥이인데 요번만큼은 뭔가 나빠진 BAD의 느낌을 물씬 풍겼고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네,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BAD의 포인트 안무. 그 다음에 남주 하트 한번 볼까요? 네, 이번에도 이 하트가 깨집니다. 어, before after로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남주 하트 before after. Before 한 번만 더 부탁드릴까요? 네, before고요. After. 감사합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어, 남주 하트 먼저 갈게요. 남주 하트 before after. 네, 그리고 BAD 포인트 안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안무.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왼쪽부터 이번에 사랑의 하트, 볼하트 있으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판다를 향한 사랑의 하트입니다. 네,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정말 오랜만에 컴백을 했습니다. 예쁘게 잘 담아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이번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가운데도 네, 다시 사랑둥이로 돌아왔습니다. 네, 가운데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웃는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우리 김남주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네, 이것으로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